모든 것을 가진 사람을 위하여 전부 다 가진 것 같은 사람, 자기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갖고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 우리가 제시하는 기독교 신앙에 공감하지 않고 더 나아가 자기가 기독교 신앙에 공감하지 않는다는 사실에 신경 쓰지 않는 사람에게 우리는 무슨 말을 하는가? 안전하고 만족스럽고 유능하고 상당히 행복하고 풍요로운 그런 힘 있는 사람들은 기독교 신앙의 혜택을 놓쳤다는 사실에 어떤 외견상의 불편도 느끼지 않고 자기 방식대로 살아간다. 요컨대 그들은 힘을 갖고 있고 이른바 종교적 버팀목의 필요성을 전혀 느끼지 않는 사람들이다. 힘 있는 사람과 대조를 이루는 힘없는 사람은 죄책감과 두려움, 자기 불신, 실패에 시달려 자신의 한계에 부닥친 사람, 요컨대 필요를 갖고 있고 자신에게 어떤 필요가 있음을 아는 사람이다. 본회퍼는 힘 있는 사람이 온전한 인격이라고 주장하지 않는다. 그런 사람도 필요를 갖고 있지만 그것은 힘 있는 사람의 특정한 필요다. 그들은 죄를 범하지만 그것은 약한 사람들의 죄가 아닌 강한 사람들의 특정한 죄에 해당한다. 그들은 도전을 즐기지만 믿음의 울타리 밖에서 도전거리를 찾는 것 같다. 만약 우리 가운데서 강한 사람들이 온전해지려고 한다면, 만약 그들이 온전히 치유되고자 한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야 한다. 복음이 그들에게 유익한 소식으로 들릴 수 있도록 전해져야 한다. 그런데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사람에게 무엇을 줄 수 있을까? 신앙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서 상냥하게 고맙지만 그런 건 내게 필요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전통적으로 우리는 우리 중 강하고 유쾌한 사람들을 다룰 때 그들이 실은 약하고 가련하다고 말해왔다. 우리는 이 비슷한 말을 할 것이다. 당신은 성공했다고 생각하겠지요. 하지만 당신은 사실 비참한 곤경 속에 있고 오직 우리와 우리의 메시지만이 당신을 구할 수 있어요. 전통 기독교의 설교는 안정을 감지할 때마다 주먹을 날려 불안정을 만들어내려고 한다. 자기 두 발로 서 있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들의 무릎을 꿇리려고 애썼다. 우리의 메시지는 먼저 비탄에 빠지지 않으면 구원할 능력이 없는 것 같다. 우리의 복음 전도는 미성숙한 사람들을 다룰 때만 효과를 발휘하는 일종의 부모와 아이 관계에 의존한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성장하라고 말하기보다 퇴행하라고 재촉한다. 틀림없이 이런 강한 사람들 중에 많은 이들이 깊은 상처와 염려, 다양한 크고 작은 죄를 자기 안에 갖고 있다. 사실 그들은 자신의 힘과 성숙 속에서 덜 안정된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의 필요를 더 잘 인식하고 이를 훨씬 솔직하게 인정할 가능성이 높다.
정말 정직한 고백은 대담하게 정직할 수 있는 강한 사람들에게서만 나온다. 그런데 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기 전에 어떤 가련함 혹은 약함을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조금 억지스러워 보인다. 예수님이 죄인들을 축복하셨을 때 그들은 정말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은 먼저 모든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그들을 죄로 몰아가지 않고 그들을 죄로부터 불러내셨다. 우리는 인생의 맨 밑바닥에서 방어력을 상실한 사람들의 마음, 뒷문으로 살짝 하나님을 밀어넣기 위해 영혼의 어두운 밤을 거치며 몸부림칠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다. 우리는 세상과 인류가 성인이 되었음을 솔직히 인정해야 하고, 우리는 세속성 가운데 있는 인간에 대해 악평하지 말고 오히려 그가 가장 강한 지점에서 하나님과 직면하도록 해야 한다. 복음 전도와 설교, 간증, 신학에서 우리는 왜 가장 강한 지점이 아니라 가장 약한 지점에 있는 사람들을 겨냥하는 경향이 있는가? 어떤 사람이 숨이 막히는 죄책감이나 비탄에 찬 절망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면 우리는 기독교 상품을 전달하기 위해 그런 것을 약간 만들어내려고 애쓴다. 사실 기독교 신앙의 영광은 무력했던 사람이 힘을 얻고 배고픈 사람이 좋은 것들로 채워지고 약한 사람이 강해지고 죄인이 용서받는다는 영광스러운 진술이 큰 부분을 차지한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무력함과 배고픔, 약함, 죄책감에서 빠져나오도록 부름받고 도움받는다는 점을 주목하라. 예수님은 사람들을 절망 속이 아니라 절망 밖으로 불러내셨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의 건강이나 활력, 재산 그 자체에 대해 어떤 의문을 던지거나 이런 것들이 악한 열매라고 보지 않으셨다. 우리의 신학은 힘 있는 사람들을 불편한 장애물이나 믿음의 위협으로 여기지 않고 자신의 힘 속에서 믿음을 받아들이는 합법적 수령인으로 보아야 한다. 우리는 능력과 힘, 성숙, 자기훈련, 자유가 기독교 신앙을 살아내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또한 이타적으로 사용되어야 할 선물이라는 사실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먼저 힘 있는 사람들에게 말을 건네는 신학은 감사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기초적 응답이라고 여길 것이다. 감사란 과분한 선물을 받았다는 것 외에 더 이상 아무것도 주장하지 않는다. 힘 있는 사람들은 약함을 가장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가련함이나 내적 절망이라는 거짓된 의식을 꾸며낼 필요가 없다. 그들은 자신들의 빛을 남들 모르게 숨길 필요가 없다. 그들은 겸양과 초라함의 느낌을 조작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선물을 받은 것이다. 자수성가한 사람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는 먼저 힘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소유한 것을 어떻게 갖게 되었는지 정직하라고 요청해야 한다. 타고난 팔자라고 부르거나 우월한 기회라고 부르거나 우연한 환경이라고 불러도 좋겠지만 반드시 선물이라고 부르자. 강한 사람들에게 주는 우리의 메시지가 외면당하는 데는 한 가지 이유가 있다. 그것은 우리가 그들이 범하지 않은 죄로 그들을 고발하고 그들이 걸리지 않은 질병의 치료법을 추천하고 그들이 느끼지 않는 고통에 필요한 위안을 주기 때문이다. 그들에게는 그들의 필요와 그들의 죄가 있다. 그런데 그것은 약한 자가 아닌 강한 자들의 필요와 죄다. 강한 자들의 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자기 의와 안주, 자기 만족과 전능에 가면 더 약한 형제자매들과 공감하지 못하는 실패 등 몇 가지를 들 수 있다. 이런 것들은 힘을 지니고 있지만 감사의 결여와 고마움의 결핍에 감염된 이들이 시달리는 죄다. 이들은 누구든 글쎄요, 나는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잘 먹고 제법 예의 바릅니다. 결국 그게 종교의 전부 아닌가요? 라고 말하는 이들의 죄다. 그게 종교의 전부가 아니다. 실은 정반대다. 상당수의 강한 이들은 자기 성취와 자기 만족, 자기 충족이 종교의 유일한 목적이라는 엉뚱한 사상을 약한 이들과 공유하고 있다. 몇몇 이교 종교에서는 이러한 자기 중심성이 종교의 목적이다. 하지만 기독교에서는 그렇지 않다. 주님의 말씀에 따르면 자기 자신을 찾고 싶다면 우리는 자기 자신보다 더 위대한 것에 자신을 잃어야 한다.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 자신을 줄 때 우리는 본래 창조되었던 참된 자신을 돌려받는다. 하지만 자기 만족이 종교의 전부라고 단정하는 사람들을 누가 비난할 수 있을까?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어떤 사람이 그동안 경험했던 최고의 거래로, 우리의 선행에 대한 복된 보상으로, 우리의 온갖 개인적 고통과 아픔을 해결하는 만병통치약으로 제시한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미 건강과 행복, 상당량의 기쁨, 또 어지간한 만족을 누리고 있다면 그 사람은 자신이 이미 기독교 신앙의 모든 혜택을 소유하고 있고 따라서 종교에 발을 담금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다고 지레짐작하기 쉽다. 이런 지레짐작은 잘못된 것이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보통 신앙을 제시하는 방식을 고려할 때 납득이 간다. 힘 있는 사람들도 필요한 것이 있고 그들에게 절실한 필요한 것 중 하나는 자신의 인생과 기독교 신앙 모두에 대해 갖고 있는 꽉 막힌 편견의 좁은 울타리를 넘어서도록 도전받아야 할 필요다. 다수의 강한 사람들은 약한 영혼을 괴롭히는 일상의 문제들을 더 많이 다룰 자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에게 모든 문제를 다룰 힘이 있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자기가 가진 힘 때문에 자신의 약점을 보지 못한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리석은 부자가 어리석다고 불린 이유는 자신의 돈이 인간 실존의 우여곡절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가난한 자들은 복되다. 그것은 물질적이거나 영적인 가난이 삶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이 아니라 가난한 자들은 부자들이 종종 휘말리는 자기기만과 거짓 안전에 빠질 가능성이 높지 않기 때문이다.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것은 그들이 자애로운 하나님께 기대어 살아가는 근원적 의존의 현실을 간파할 가능성이 조금 더 크기 때문이다. 우리는 특별히 예언자들의 심판에 근거하여 강한 이들의 죄와 필요에 대해 말할 수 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먼저 그들이 가진 힘을 인정하고 그 힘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부르기 때문이다. 강한 사람들은 선물을 받았고 복되며 운이 좋은 개인들이다. 그들의 힘은 장애가 아니라 기회다. 5달란트 받은 사람이 2달란트 받은 사람보다 믿음을 따라 살지 못할 이유는 전혀 없다. 부 자체는 악하지 않다. 부는 위험할 뿐 본질적으로 악하지 않다. 우리의 힘은 선물이고 모든 선물과 마찬가지로 이롭게도 혹은 해롭게도 사용될 수 있다. 우리는 처음에 은혜를 말하고 그런 다음 심판과 책임에 대해 말한다. 고마움은 굴욕에 비해 훨씬 효과적인 제자도의 동기다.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 강한 사람에게 무엇을 주겠는가? 여러분이 그에게 줄 수 있는 한 가지는 그가 가진 힘에 관한 새로운 관점이다. 그 힘을 하나님의 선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 그 힘을 자신만의 이기적인 열망보다 더 중요한 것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자유를 준다. 힘 있는 사람들을 위한 회심은 힘의 부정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선물의 신적인 근원과 목적이 있음을 깨달을 때 오는 겸손한 고마움을 같은 것을 수반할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볼 때 선물을 받는 것은 그 선물의 사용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힘을 보여주셨다. 그분은 우리에게 진정한 힘은 많은 권력을 지니고도 권력에서 자유롭고 권력을 내주고 자기를 비우는 데 있음을 보여주셨다. 생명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타인을 위해 생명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이다. 모든 사람을 부리는 사람은 모든 사람의 종이 될 줄 아는 사람이다. 가장 부유한 사람은 우리의 계좌가 우리의 가장 깊은 갈망을 해소하도록 돕기에는 얼마나 제한적인지 아는 사람이다. 가장 자유로운 사람은 압제당하는 자들의 곤경의 멍에를 스스로 짊어지는 사람이다. 힘 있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 그들을 뼛속까지 흔들어 놓는 대담한 도전을 던지자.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로서 우리의 요구는 너무 인색했다. 우리는 마치 기독교가 십자가가 아니라 쿠션이나 되는 것처럼 말했다. 우리는 사람들의 모든 고통과 아픔, 그들의 모든 염려와 짐, 그들의 모든 질문과 의문을 덜어주겠다고 약속했다.
우리는 공기만 가득하고 영양분은 전혀 없는 맹탕 수프, 아무것도 치료하지 못하는 달콤한 플래시보로 믿음을 바꾸어 놓았다. 그 이유는 우리가 전하는 믿음이 누구에게도 도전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런 믿음은 이를 위해 죽는 것은 고사하고 그것을 위해 살만한 가치도 거의 없는 믿음이다. 우리는 다그치기보다는 더 많이 달래도록 성령을 길들이고 순화시켰다. 이 무미건조하고 길들여진 무력한 믿음의 변형은 한때 사람들이 피 흘리며 지켰던 기독교를 조롱하는 이단이다. 우리에게는 자신의 말과 행동을 통해 모든 사람이 더 강해지고 더 커져야 한다고 기독교 믿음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오늘 나눔을 통해 믿음의 여정 가운데 내 영혼이 매일 깨어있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믿음토크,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평안하고 편안한 하루 되세요.